안녕하세요, 미도남자입니다. 오늘은 왜 불렀나요? <laughs> 서전은 얼굴 구조를 바꾸는 사람이잖아요. 뼈를 깎고 그렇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겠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여자력을 높일 수 있는 시술, 객관적인 여자 점수로 봤을 때 진짜 여자 얼굴, 이걸 100으로 봤을 때 뭐 김태희 얼굴이나 누가 봐도 정말 이쁘다, 거기에 맞출 수는 없을 거예요, 누구나. 근데 본인이 여자력이 만약에 김태희 100점이라고 봤을 때 3점이다, 그걸 한 5점으로 올릴 수는 있겠죠? 그죠? 본인의 예전 얼굴에 비해서 여자력을 1점이라도 올릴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면은 제일 먼저 얼굴 크기입니다. 예. 일단 얼굴이 작아야 돼요. 근데 얼굴이 객관적으로 얼굴이 크다 작다보다는 이게 사각형이냐 뭐 동그라냐 이런 것도 좀 차이가 있거든요. 부드럽게 만들어주기 위한 시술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가성비 있는 그 턱 보톡스, 일단 여기만 줄어도 얼굴 좀 작아 보이거든요. 턱 보톡스를 맞으면 한 달 정도 있으면은 주변에서 다 살 빠졌냐고, 뭐 요즘 뭐 다이어트 하냐고 다 물어보고, 그냥 턱 보톡스만 맞아도 얼굴이 작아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일단 여자력 한 1점 정도 올릴 수 있다, 턱 보톡스만으로도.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입술? 입술이 조금 아랫입술이 좀 도톰하면 여성스러워 보이거든요. 남자도 아랫입술이 얇은 것보다는 살짝 도톰하게 채워주면은 좀 여성스럽게 보입니다. 그리고 남자의 상징이 뭐가 있습니까? 광대뼈겠죠, 그죠? 네, 광대가 튀어나오면 일단 여자처럼 안 보여요. 여자도 광대가 튀어나오면 남자처럼 보이거든요. 그래서 광대가 좀 덜 튀어나오게 보이는 시술이 있어요. 그러니까 광대를 직접적으로 줄이는 시술이 있고 광대가 덜 튀어나오게 보이게 할 수 있거든요. 광대 크기는 그대로인데 덜 튀어나오게 보이려면은 요 밑에를 채워서 얼굴형을 이렇게 딱 만드는 거예요. 광대가 이렇게 탁 이렇게 나오면 정말 남자같이 보이는데, 광대는 크더라도 얼굴형을 이렇게 싹 다듬어주는 시술을 하면은 조금 더 여자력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광대를 줄일 수 있는 시술은 사실 많진 않아요. 왜냐면 광대 여기가 만져보면 아시겠지만 질겨요. 질겨가지고 잘 줄어들지가 않아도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줄어들거든요. 그래서 광대를 줄여주는 시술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게 그 슈링크도 있고 인모드FX 시술로 광대를 좀 줄여줄 수가 있고, 광대를 줄이는 게 힘들다 그러면은 여기 들어가 있는 부분을 채우는 시술이 있겠죠. 아시다시피 볼필러로 라인 교정을 하면 봤을 때 광대는 그대로지만 얼굴은 작아 보이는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. 남자 하면은 이 미간, 여기 두 줄로 이게 딱 주름이 있으면은 좀 남자 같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미간 보톡스 인상을 좀 펴주시고, 미간 위에 들어가 있는 남자분 되게 많아요. 남자분들 중에.
여기를 조금 채워주시면은 그나마 여자력을 한 1점이라도 올릴 수 있지 않을까. 근데 사실 뭐 여자 얼굴은 사실 피부가 거의 50%를 차지해요. 피부가 사실 안 좋으면 여자처럼 보이기 힘들겠죠. 그래서 화장만 잘해도 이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래도 저희가 할 수 있는 것들, 아까 뭐라고 했죠? 턱보톡스 해서 얼굴 줄이고 광대 튀어나오는 거 광대 줄이면서 광대 덜 튀어나오게 얼굴 이렇게 라인 만들고 여기 미간주름만 좀 펴주더라도 조금 더 여자로 보이지 수 있지 않을까. 거기에서 이제 화장수를 좀 더 가미한다면 이렇게는 안 되더라도, 그죠? 제가 다음 주 생일 그때 뭐 여장 이벤트 한다고 하는데 궁금합니다. 저도 어떻게 바뀔지. 지금보다 조금 더 여리여리하게 되고 싶으신 분들은 미도의원으로 찾아와 주세요. 안녕!
포인트 주는 이제 포인트 제가 추천.
아, 제모 이야기 안 했다. 제모 이야기를 안 했어. 어떻게 제일 중요한 게 제모인데 제모 이야기 추가해 주실 거죠?